회원초등학교 이쁜 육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불꽃 내음이 가득한 아름다운 오월입니다. 오월은 가족을 더 많이 사랑하고 사랑을 더 많이 표현하는 가정의 달, 사랑과 감사의 달이기도 합니다. 오월 오일 어린이날을 기념하여 오늘 다채로운 체육 활동들을 하게 된 여러분들의 행복한 하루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, 오늘 기분이 좋으십니까? 기분이 좋으십니까? 아, 그러면 큰 박수로 화답을 한번 해볼까요? 네. 참 잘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제백일 회로 맞이하는 어린이날입니다. 어린이날은 어린이의 인격 존중과 행복을 도모하고 맑고 깨끗한 환경에서 어린이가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소파 방정환 선생님께서 어린이날을 제정하셨다고 합니다. 곡선의 미학이라는 글 속에는 이런 내용이 소개됩니다. 곱게 자란 소나무보다 굽은 소나무가 더 멋지고, 잘생긴 강아지보다도 성격 좋은 강아지가 더 멋지고, 똑바로 흘러가는 냇물보다 굽이굽이 흘러가는 냇물이 더 정겹고, 일직선으로 뚫린 탄탄대로보다는 산 따라 물 따라 돌아가는 길이 더 아름답다는 것입니다. 인생을 한 그루의 꽃나무에 비유한다면, 그래서 무수히 꽃이 피고 잎이 지며 사계절을 견디는 것이라면 마음속에서 언제나 아름다운 언어가 흘러나오고 그렇게 아름다운 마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다면, 또한 좋은 사람들과 함께라면, 좋은 친구들과 함께라면 아무리 먼 길이라도 즐겁게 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사랑하는 선생님과 함께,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어린이날 기념 소체육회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오늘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 이 소체육회 다양한 활동들을 준비해 주신 존경하는 육 학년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
세상을 살아가면서 천만 번 해도 부족한 말이 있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이렇게 여섯 가지라고 합니다. 근심이 바람을 씻어주고 잡념은 구름이 걷어가는 행복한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. 교장 선생님은 우리 회원초등학교 육 학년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행복하세요.
교장 선생님께 인사 감사합니다.